어, 그냥 흔들리면 안 될 것 같아.
엄마, 철쭉꽃이네. 우와, 철쭉꽃이 빨리도 피었네. 이쁘지, 색깔. 우와, 주황색인가 빨간색인가? 진짜 이쁘네. 멀리서 내가 찍어줄게. 음, 짠. 가까이 갑니다. 우리 엄마 가까이 가서 찍어서 보여줘야지. 와, 이쁘다. 엄마나, 엄마나 세상에. 요렇게도 이쁘게 피었을까? 엄마, 봐봐잉. 우와, 끝내주네. 히히히. 와, 엄마, 요거라도 우리는 보세요. 와, 내가 이쁜 꽃 있으면 많이 찍어가서 보여줄게. 음, 요거라도 보고 우리 꽃 구경하자. 음, 이야, 우리 엄마 좋아하겠네. 음, 나나나나나 꽃밭에서 꽃을 찍습니다. 짠짠. <laughs> 오늘은 빨간색 찍었고 저 옆에 분홍색이 있는데 그거는 이따가 찍어줄게. 음, 엄마 사랑해. 뿅.